어떡하지? 큰일이다 이거. 어떡해.
샛별천사, 너 내가 그렇게 불렀는데 또 아기 천사들에게 장난을 치다니.
아이고, 하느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그만 너무 심심해서.
뭐라고 심심해? 네 이놈! 말로는 안 되겠구나. 쟤 아무도 없느냐? 지금 당장 저 샛별 천사의 요술봉을 뺏고 인간 세상으로 쫓아내거라.
하느님, 지금 인간 세상은 찬바람 쌩쌩 부는 한겨울입니다. 조금 더 있다가 봄에 내려가면 안 될까요?
안 돼. 넌 추운 인간 세계에서 고생을 좀 해봐야 정신을 차릴 것이다. 당장 내려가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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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느님도 너무해. 내가 장난은 좀 많이 쳤기로 나를 이렇게 추운 곳으로 쫓아낼 건 뭐람? 추워, 추워, 추워. 어? 이게 뭐지? 이거는 하느님에게 온 편지네.
샛별 천사, 너에게 큰 벌을 내리려 하였으나 이번 한 번만 용서해 주겠다. 대신 지금 네가 떨어진 마을에 아버지를 모시고 사는 착하고 불쌍한 성냥팔이 소녀가 있다. 그 아이가 행복한 마음으로 하늘나라로 올라올 수 있도록 잘 도와준다면 너의 죄를 모두 사하여 주겠다. 알겠느냐?
성냥팔이 소녀를 날더러 도와주라는 거야? 뭘 어떻게 도와? 요술봉도 뺏겨서 요술힘도 약해졌는데. 추워. 성냥팔이 소녀는 또 어디서 찾지? 성냥팔이 소녀야 어딨니? 추워. 내 몸이 곧 얼어붙는 것 같아. 성냥!
어? 누가 나를 부른 것 같은데? 어머, 얘는 왜 이래? 몸이 얼었네? 우리 집에 데리고 가서 몸을 녹여줘야겠어.
으치! 으치!
넌 이 추운 날에 옷을 왜 이렇게 얇게 입었니?
우리 하늘나라는 항상 따뜻한 봄이거든.
넌 상상력이 참 풍부하구나.
아니, 나는 진짜 하늘나라에서 온 샛별천사라니까.
재밌는 아이네. 그래, 천사라고 불러줄게.
아니, 왜 내 말을 못 믿는 거야? 나 진짜 천사라고.
거지라서 그런 거예요.
그래? 진짜 천사라면 증거를 보여줘.
마술을 보여주던가.
요술봉도 뺏겨서 요술힘도 약해졌는데, 증거를 보여주지. 잘 봐. 아브라카타브라 뻥튀기 뻥뻥 멋진 독수리로 변해라. 아직 안 변했어.
어머, 그래!
그래.
너 진짜 천사구나. 그런데 독수리가 아니라 닭으로 보이는데?
실수.
그럼 지금 날씨가 추우니까 봄 날씨처럼 따뜻하게 해줘.
아, 좋아. 아브라카타브라 날씨야 따뜻해져라. 호이.
더 추워졌잖아. 어머, 얘 또 얼어버렸네. 다시 녹여줘야겠다.
저런 저런, 성냥팔이 소녀를 도와주라고 내려보냈더니 오히려 소녀에게 도움을 받고 있네요. 실수투성이 우리 샛별 천사가 과연 성냥팔이 소녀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요?
아니요.
샛별 천사를 돕느라 성냥을 한 개도 못 팔고 집에 돌아온 성냥팔이 소녀는 항상 술에 취해 있던 아버지에게 야단을 맞았어요.
에이. 아이 뭐야? 돈을 한 푼도 못 벌어왔다고? 야, 하루 종일 이 애비는 추운 방에서 네가 돈 벌어서 술 사오기만 기다리고 있는데, 너 얘 아버지한테 혼나볼래? 응?
무슨 소리야?
야, 지금 너 어디서 하루 종일 놀다가 와. 어? 혼나볼래?
아버지, 잘못했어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저 녀석이 너무 춥고 배가 고파요.
뭐야? 이제 배를까지 피워? 너 아무래도 안 되겠다. 당장 나가서 술 사와.
이런 못된 사람 같으니 이 추운 겨울 이 깜깜한 밤에 술을 사오라고? 내가 혼 좀 내줘야겠어.
너 아무래도 얘 애비한테 맞자. 안 되겠어.
아브라카타브라 회초리야 때려라. 호이.
아, 왜?
쌤통이다.
아,
나 잘했지?
아파. 아, 사람 살려.
천사야, 너가 그랬어?
응.
아,
안 돼.
왜 저 사람은 널 때리려고 그랬잖아.
아니야, 그래도 저분은 내 아버지야. 엄마가 돌아가시고 너무 슬퍼서 술만 마셔서 그래.
왜 얘가?
아버지가 가는 건 도저히 못 보겠어. 제발 멈춰.
야, 네가 누군지 모르지만 이 해초리 좀 멈춰다오. 아, 아파.
아유, 진짜. 넌 왜 이렇게 마음이 착하냐? 할 수 없지. 가만. 이 요술은 주문을 못 배운 것 같은데. 뭐였더라? 아브라카타브라 회초리야 멈춰라. 호이?
어떻게 된 거야? 안 멈추잖아.
안 멈추네. 가만 있어봐. 멈춰라 호떡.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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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멈춰라 호빵.
아, 야, 너 나한테 혼나볼래?
아니야, 큰일이다. 안 되겠다.
아, 너 서봐.
빨리, 빨리 도망가자. 내 요술은 10분 뒤에 곧 멈출 거야. 얼른 달아나자. 얼른.
나 몰라. 어떡해.
야, 거기 서. 이것 좀 멈춰줘. 아, 아파. 사람 살려. 아.
이런 이런, 샛별 천사가 또 사고를 쳤네요.
얼른 추워. 성냥 사세요. 성냥 사세요. 점점 더 추워지네. 성냥 사세요.
어, 추워. 그래도 이 선물을 샀으니 내 딸 수잔이 너무너무 행복해하겠지? 얼른 집에 가야겠다.
아저씨, 성냥 사세요.
성냥? 나 이 선물 사느라 돈을 다 썼는데 없어, 없어.
오늘 하루 종일 하나도 못 팔았어요. 제발 하나만 사주세요.
아, 나 바빠. 내가 다음에 사줄게. 돈이 벌어.
어쩌지? 이대로 집에 가면 아버지께 또 혼날 텐데. 돈이 아예 없어. 아, 추워. 아줌마, 성냥 사세요. 하나만 사주세요.
아줌마? 나 아줌마 아니거든. 날 어딜 보고 아줌마래.
언니, 하나만 사주세요. 부탁이에요.
아, 됐어. 그리고 너 무슨 성냥을 파니? 아우, 요즘 누가 성냥을 써? 저 전등불빛 안 보이니? 언니 놀려. 아유, 귀찮아, 저리 비켜. 언니 바빠.
성냥이 다 쏟아져 버렸네. 천사는 어디 간 거야? 지금 이럴 때 날 도와줬으면 좋을 텐데.
어? 나 찾았어?
어? 천사야, 어디 갔었어?
어? 뭐라고? 친구. 내가 친구야? 와, 날 친구라고 불러주다니 정말 고마워.
너가 내 옆에 있어서 얼마나 든든하고 행복한지 몰라.
내가 행복하다고 하니까 나도 정말 기쁘다. 그리고 이건 내가 너에게 주는 마지막 선물이야.
이건 성냥이잖아.
어? 그거는 보통 성냥이 아니야. 그 성냥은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지는 요술 성냥이야. 그리고 불이 켜 있을 때만 소원이 들어지니까 불이 꺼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
응, 알았어. 그런데 마지막이라는 게 무슨 말이야?
나 이제 하늘나라로 올라가. 하느님께서 날 용서해 주셨거든.
정말 잘 됐다. 다시는 벌 받고 내려오면 안 돼?
그래야지. 그동안 고마웠어, 친구야.
잘 가.
안녕. 안녕.
시던 아버지마저 하늘나라로 올라가 이 세상에 혼자 남게 된 성냥팔이 소녀는 더욱더 외롭고 힘들게 되었어요.
이야, 많이들 왔구나. 우와. 안녕 얘들아.
안녕하세요. 뭐라고
안녕. 어쭈, 제대로 인사 안 해 너? 특히 너. 자, 이 형아를 보면 인사를 잘해야죠. 자, 다시 한번 안녕 얘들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내가 누구냐고?
거지예요.
너희들 내가 누군지 알면 깜짝 놀랄 거야.
거지예요.
나는 나쁜 아이. 나쁜 아이야. <laughs>
아, 이거 던질게요. 던질게요.
하지만 이런 나도 사실 알고 보면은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불우이웃이란 말이지. 난 정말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
나쁜 아이면 뭘 훔치는 거 아니에요? 옷이 있잖아요.
얻는 게 뭐냐고? 우선 밥맛 없고 눈치 없고 그리고 버릇 없고 결정적으로 재수까지 없거든. <laughs>
진짜 재수가 없네.
어이? 저기 성냥팔이 소녀가 오네. 심심한데 슬슬 장난이나 쳐볼까? 야, 너 뭐해?
저요?
그래, 너.
저 성냥을 팔고 있어요. 하나만 사주실래요?
어? 성냥? 이리 줘봐. 오, 쓸만한데.
아주 불이 잘 켜져요.
그래? 고마워. 잘 쓸게.
네?
아니, 왜 이래 이 사람아. 성냥 고맙다고. 아니, 그리고 세상에 너 정말 바보구나. 아니, 돈도 안 받고 그냥 성냥을 줘버리다니. 어쨌든 잘 쓸게. 고마워. 안녕.
야! 너 거기서!
야, 너 같으면 되겠니? 네.
야, 너 정말 나쁜 아이구나!
어? 성냥팔이 너 어떻게 알았어? 내가 나쁜 아이라는 거. 너 정말 똑똑한 아이구나.
너 거기 안, 너 거기 안 서.
그래도 안녕.
아야! 너 내 성냥 주고 가!
어이? 이거 신발이잖아. 이제 신발까지 주네. 아우, 성냥팔이 넌 정말 착한 아이야. 오늘은 정말 해피한 날이에요. Oh happy day, oh happy day. 성냥팔이야, 안녕. 메롱.
아이, 추워. 발이 얼어버릴 것 같아. 할머니, 엄마, 아빠 왜 저 혼자 두고 가셨어요? 저 너무 힘들어요. 샛별 천사가 준 요술 성냥이 있었지? 천사야, 따뜻한 난로가 있으면 좋겠어. 정말 따뜻한 난로가 생겼네? 아이, 따뜻해. 엄마가 안아준 것처럼 너무 따뜻해. 안 돼. 아이, 추워. 천사야, 하늘에 계신 할머니가 보고 싶어.
세리야, 잘 있었니? 고생이 많구나. 내 손을 잡아보렴.
할머니? 정말 할머니세요? 할머니!
이 세상에 혼자 남아 얼마나 고생이 많았니, 내 새끼.
할머니, 왜 이제 오셨어요? 보고 싶었어요. 안 돼. 남은 성냥을 다 쓸 거야.
세리야, 이제 나랑 함께 가자꾸나. 엄마도 만나고.
우리는 어디로 가는 거예요?
천국으로 가는 거란다. 그곳에는 배고픈 것도 없고 추운 것도 없단다. 그곳은 행복만이 가득한 곳이지.
그곳엔 정말 행복뿐인가요?
친구야, 안녕?
쇠팔 천사야, 반가워. 보고 싶었어.
나도 많이 보고 싶었어. 이제 우리 하늘나라로 가서 부모님과 함께 사는 거야.
그래, 이제 할머니랑 함께 할머니 손을 꼭 잡고 하늘나라로 가자. 가자꾸나.
네, 할머니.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어머 어머
얘 성냥팔이 소녀 아니야?
어머
예.
어머
예. 이 즐거운 크리스마스에 이런 일이. 안 돼.
어? 아, 얘는 내가 어제 성냥과 신발을 뺏은 애잖아. 얘, 일어나봐. 왜 이래? 어우, 내가 미안하잖아. 아우, 씨, 어떡해.
아, 내가 어제 성냥만 사줬더라도 다 나의 이 무관심이 너를 죽게 한 거야. 정말 미안해.
어머 어머 어머, 어제 그 성냥 팔던 그 아이 아니야. 어머 어머 어머, 장난이 아니었구나.
발이 꽁꽁 얼어붙었네. 아우, 난 장난 좀 친 건데 내가 괜히 신발을 뺏어가서 나 때문에 발이 꽁꽁 얼었네. 아우, 씨, 어떡해, 미안해.
얘야, 하늘나라에서는 부디 행복하거라.
아줌마가 미안했어. 따스한 곳에서 편히 쉬렴. 아휴.
따뜻한 천국에 꼭 가. 그리고 진짜 진짜 미안해.
미안해.
마을 사람 모두가 성냥팔이 소녀가 추위에 떨다가 죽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성냥팔이 소녀는 크리스마스 이브 그날 밤 얼마나 행복한 밤을 보냈는지 아무도 모르고 있어요. 그리고 얼마나 아름다운 빛에 쌓여 할머니와 함께 천국으로 가게 되었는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 세상 모든 이가 축복을 받는 크리스마스예요. 우리도 우리의 행복을 주위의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도록 착한 마음을 가져보기로 해요. 약속할 수 있죠?
네. 한 분 한 분의 연기가, 네, 한 분 한 분의 연기가 굉장히 참, 네. 바쁘신 시간에도 참 감동을 선사해.